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대교육TV 뉴스파워입니다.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 중 인정하는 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게리 채프먼 박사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에서 인정하는 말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인정하는 말이란 상대방의 인격과 능력, 신뢰함을 표현하는 도구이다. 질문 하나 드리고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언제 가장 인정받으셨던 것 같으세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월 삼십일 주일 청소년부에서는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특별 찬양 예배를 드렸습니다. 찬양 인도를 맡은 위더스 연합찬양팀은 무려 한 달 전부터 특별 찬양 예배를 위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연습을 했는데요. 청소년부 모두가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린 예배 현장을 지금 만나보시죠.
주의 길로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죠. 창대교회 주일학교에서도 가정을 세우기 위해 특별한 챌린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우리 가족 사랑의 밥상 챌린지입니다. 사월 삼십일 주일 저녁 혹은 오월 칠일 주일 저녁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하고 식탁에서 나눔질을 통해 서로의 생각과 마음을 나누는 챌린지입니다. 영상 또는 사진으로 기록을 남기고 임상문 목사님께 전달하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가족이 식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나눔을 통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길 소망합니다. 최근 학원가에서 청소년들에게 공부 잘하게 해준다며 나누어준 드링크가 마약 음료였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라면 에이디에이치디 약물 처방까지 받는 대치동 일대 수험생들의 학구열을 이용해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란 분석도 있었습니다. 공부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저 성적 높이는 데만 애쓰고 있는 현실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창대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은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 목적을 바로 세워가길 소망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임을 기억하십시오. 뉴스 마치겠습니다.